네, 잊을만하면 또다시 아동학대 사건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코로나십구 여파로 학대 관련 상담 역시 늘어났다고 말하고 있는데요.
부천시가 올해부터 아동학대 전담팀을 신설하는 가운데 현장에서는 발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전문 인력이 부족하다며 아쉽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정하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해 발생한 인천 초등생 형제 화재 사건, 돌봄 사각지대에서 발생한 참사였습니다. 수사 과정 중에서 한부모 가정의 방임과 학대가 세상에 드러나기도 했습니다. 충격이 채 가시기도 전 서울 양천구에서는 생후 십육 개월 된 아이가 양부모의 학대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경찰은 세 차례 아동학대 의심 신고에도 내사 종결로 사건을 마무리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지난 이천십사 년 만 오천여 건이던 전국 아동학대 의심 사례는 사 년 만에 두 배 이상 급증했습니다. 아동학대는 매년 증가하고 있지만 상담이나 아동보호기관에서는 전문 인력이 부족하다는 입장입니다.
전문가가 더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 아동 학대 관련, 그리고 신고돼서 병원으로 오거나 경찰로 접수됐을 때 전문가가 투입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놓치지 않고.
또 최근에는 코로나십구 상황에 집에 머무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관련 상담도 증가했습니다.
요즘 하도 특수 상황이고 코로나 상황이고 그런 학대 위험이 이전보다 더 이제 높아졌기 때문에 위급하고 훨씬 더 필요하다고 보이지 않을까 이렇게.
정부는 지난해 시월부터 지자체마다 아동학대 예방을 위한 전담 공무원을 두도록 했습니다. 부천시에서도 올해부터 아동보호팀이 신설됐습니다. 부천시는 앞으로 학대 사건 발생에 대한 초동 대처는 담당 부서에서 경찰과 협력해 처리하고 사례 관리와 후속 조치 등은 지역 아동보호 전문기관에서 맡게 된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일부에서는 전문성이 없는 행정공무원이 업무를 담당하는 것에 우려합니다.
공무원들은 행정 중심으로 많이 보는 것 같아요. 민간과 공공이 함께 가야 되는 현장에 계시는 전문가들에게도 어떤 어 뭔가 위임을 해줄 수 있는 이런 어떤 부분들이 생기지 않으면 좀 많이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인 거예요.
무차별한 폭행부터 방치까지 곳곳에서 심각한 수준의 아동학대가 연이어 발생하고 있습니다. 재빠른 신고와 대처만이 아동학대를 막는 최선의 방법인 가운데 지자체들이 너도 나도 나서고 있습니다. 학대 속에서 고통받는 아이들, 새해에는 웃을 수 있을까요? 헬로티비 뉴스 이정하입니다.